여름에 덥고 땀나면 끝이 짓무르고 헐고 쓰라리고 따갑고 아프고, 이 부분을 해결하는 어, 여러 가지 그 시술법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상담 오선생의 오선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동안 성형의 부위별 시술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어, 눈 위의 시술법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어, 노화가 생기고 얼굴에 변화가 나타나는데요. 눈 위쪽에 있는 변화가 가장 먼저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아, 나 나이가 들어서 눈이 처져요. 이게 제일 흔하게 듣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진짜 실제로도 성형외과에 가장 많이 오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눈 처짐이거든요. 나이가 들수록 눈이 처진다, 눈이 덮인다, 눈, 어, 눈 뜨기가 힘들다, 눈이 무겁다, 특히 눈 끝이 짓무른다. 여름에 덥고 땀나면 끝이 짓무르고 헐고 쓰라리고 따갑고 아프고, 대부분 이제 많은 분들이 그 눈처짐에 대해서 어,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이 부분을 해결하는 어, 여러 가지 그 시술법들이 있습니다. 제일 대표적인 스, 어, 시술법을 먼저 말씀드리면 상안검 성형, 상안검 수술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윗 눈꺼풀이라는 뜻이고요. 상안검. 상안검 수술하면 윗 눈꺼풀 수술을 말하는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상안검 수술하면 쌍꺼풀을 만들어주면서 처진 피부를 잘라내주는 이런 수술을 상안검 수술이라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점점 처짐이 생기니까요, 눈꺼풀이. 그리고 눈 위쪽에 있는 눈 위 지방은 점점 꺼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받쳐주고 있던 지방이 빠지게 되면 눈꺼풀의 피부는 당연히 아래로 처지게 되죠. 그리고 가운데보다는 바깥쪽이 더 많이 처지게 돼요. 그러면서 점점 점점 바깥쪽은 처지죠. 그래서 상안검 성형을 가장 많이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또 많이 하시는 거는 어, 나는 쌍꺼풀을 다시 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쌍꺼풀 수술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은 쌍꺼풀의 모양이 새로 생기면서 눈의 느낌, 눈의 모양이 좀 달라지는 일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나는 지금까지 내가 몇십 년 동안 그냥 지내온 나의 어떤 이미지, 나의 눈 모양을 바꾸고 싶지 않다, 이런 분들이 많이 하는 수술로 눈썹하 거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수술은 눈썹의 아래쪽에 있는 피부를, 처진 피부를 잘라서 어, 끌어올려주는 이런 수술을 말합니다. 이것도 아주 많이 하고 계세요. 상안검 수술만큼이나 사실은 많이 하는 수술 중에 하나인데, 눈썹하 거상의 가장 큰 장점은 눈 모양이 원래 자기가 갖고 있는 눈 모양 그대로라는 거죠. 그리고 잘라내주는 그 절개 자국이 보통 이제 눈썹과 눈썹이 없는 곳에 경계에 딱 위치를 시키면 나중에 거의 희미하게 잘 보이지 않게 돼요. 아주 많이들 하시고 있는 수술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이마 거상이라는 수술이 있어요. 이마 거상. 이건 이제 말 그대로 이마, 이마를 거상, 거상도 끌어올린다는 얘기죠. 이마 거상이라는 거는 뭐냐면 말 그대로 이마를 위쪽에서, 이 위쪽에서부터 이마를 끌어올리는 수술이에요. 이것이 어떻게 눈 처짐에 좋으냐? 눈썹과 눈꺼풀이 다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 나이가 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눈꺼풀도 처지지만 눈썹의 위치도 원래 있어야 될 위치보다 점점 점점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눈처짐을 더 유발시키게 돼요. 그런 경우에는 눈썹이 원래 있어야 할, 처져 있는 눈썹의 위치를 원래 있어야 할 위치로 올려주면 훨씬 눈처짐이 개선이 되게 되죠. 이 위쪽에서 이마 전체를 올려줌으로써 눈썹을 올려주어서 어, 개선되게 하는 이런 수술을 같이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눈 위가 꺼져 있는 경우에는 이 꺼져 있는 부분에 지방 이식을 해서 눈 위에 꺼진 부분을 통통하게 개선을 시켜주면 훨씬 동안으로 개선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우리가 많이 하는 시술로 이제 보톡스 시술이 있는데요. 눈 쪽에 아무래도 표정을 많이 짓게 되면 좀 더 주름이 많이 생기고 하기 때문에 그런 어떤 표정 주름 짓는 거를 좀 막아주려는 목적으로 어, 주기적으로 보톡스를 시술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과 같은 방법들을 이용해서 어, 눈 위쪽에 있어서 노화된 부위를 좀 더 젊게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이 수술들은 어, 같이 시행할 수도 있고 뭐 따로 시행할 수도 있고요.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상태에 따라서 어, 적절하게 그런 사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안검과 눈썹하 거상을 말씀을 드리면, 상안검의 경우는 쌍꺼풀을 직접 만들어주면서 처, 눈꺼풀, 처진 눈꺼풀 피부를 잘라준다 그랬고, 눈썹하 거상은 어, 그냥 처진 피부 자체만 자르는 그런 수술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쌍꺼풀을 만들어주면 쌍꺼풀이 없는 눈에 있어서는 쌍꺼풀만 만들어도 처진 피부가 개선이 돼요. 이게 접혀지기 때문에. 근데 나는 쌍꺼풀이 원래 있어요. 그리고 잘 유지가 되고 있어요, 쌍꺼풀이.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눈썹하 거상만 해도 내가 원래 쌍꺼풀이 있는 눈이 잘 드러나니까 효과가 좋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경우마다 좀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어, 또 미용 수술이라는 거는 우리가 어떤 수술을 선택할지, 미용 수술의 어떤 선택에 있어서 가장 효과가 좋은 거를 무조건 선택하는 것은 아니죠. 꼭 그럴 필요가 있는 건 아니에요. 무조건 제일 효과가 좋은 걸 무조건 해라, 이건 아닌 게, 우리가 뭐 병을 치료하는, 병을 고쳐야 된다 이러면 제일 효과 좋은 걸 해야죠. 근데 이거는 미용 수술이라는 거는 그냥 환자 본인의 선택이 사실 더 중요하거든요.
나는 이거 효과 조금 한, 한 팔십 퍼센트만 있어도 난 이거 선택할래요. 그럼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런 설명을 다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아, 저는 이렇게까지는 할, 하기 싫어요. 이럴 수도 있잖아요. 괜찮다 그러시면 하는 거예요. <laughs> 괜찮다 그러면. <laughs> 아니, 저는 괜찮아요. 이러면 그냥 하는 거죠.
나, 나중에 뭐라고 안 하시나?
<laughs> 아니, 본인이 다 충분히 얘기를 했는데. 근데 그게 하기 전보다 더 나빠진다면 정말 좀 그건 말려야 되겠죠. 근데 그런 게 아니라면 선택하겠다고 하시는 거죠. 그래서 저는 성형수술이라는 거는 어, 그러니까 이 좀 이 소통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예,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다 말씀을 드리고, 근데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에 또 전제는 개개인이 상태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 상태를 직접 보고, 아, 이런 상태에서는 이런 수술을 하면 이런 일이 이렇게 생길 거다라는 거를 다 얘기를 해드리는 거죠. 또 환자분이 원하는 그런 개선했으면 하는 점들이 분명히 있어요. 아, 뭐 때문에 오셨냐, 뭐가 좋았으면 좋겠냐, 이러면 딱 그게 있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좋게 하려면 이렇게 이렇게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지금까지 어, 동안성형 시술법 어, 추천 중에 그 첫 번째인 눈 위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 제가 최대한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